안녕하세요, 조야TV입니다. 오늘은 패왕색 능력자 상디라는 영상입니다. 이 영상은 최근 해외에서 주목되고 있는 가설로, 이 가설을 읽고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다 생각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이 해외 사이트에서 상디 패왕색 가설을 시작하게 된 건 루피가 패왕색을 사용할 때 나온 단어 때문이라고 합니다. 940화에서 우동에 갇힌 루피가 휴고로와 단둘이 조용하게 이야기를 하고 싶어 루피는 패왕색을 사용해 주위 백수해적단 졸개들을 기절시킵니다. 그리고 루피가 패왕색을 사용할 때 루피 얼굴 위에 한 단어가 써 있었죠. 이 단어는 째려보는 느낌을 표현하는 의태어라고 합니다. 패왕색을 쓸 당시에 루피가 눈에 힘을 주는 듯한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이 의태어를 사용한 걸로 보이죠. 근데 재밌는 건 조로에게서도 이 단어가 나온 적이 있다고 합니다. 1010화에서 조로는 카이도와의 대결 당시 최후의 공격으로 망자의 희롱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조로는 카이도에게 상처를 남기는데 이 상처를 받으며 카이도는 말하죠. 설마 너도 패왕색을? 그렇죠. 분명하게 조로는 카이도에게 패왕색이 담긴 공격을 카이도에게 사용한 거죠. 근데 재밌는 게 조로가 째려보는 듯한 장면도 아닌데 루피가 패왕색을 사용하며 쳐다볼 때 나온 의태어가 조로가 패왕색을 사용할 때 나왔습니다. 해외 사이트에서는 이것도 조로의 패왕색 떡밥 중 하나라고 합니다. 분명하게 조로는 현재 패왕색을 사용하는 듯한 떡밥이 계속 나오고 있는 만큼 이 의태어 떡밥은 어느 정도 일리 있는 가설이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재밌는 게 이 의태어는 상디에게서도 나온 적이 있습니다. 936화에서 상디는 제르마 슈트를 입고 투명해져 몰래 여탕에 들어갑니다. 다만 상디는 나미 알몸을 보고 코피를 흘리며 쓰러지죠. 그리고 상디는 다시 정신을 차리고 일어서는데 상디에게서 루피 조로가 패왕색을 사용할 때 나온 의태어가 나옵니다. 물론 다시 한번 나미 알몸을 쳐다보려고 나온 의태어일지도 모르지만 이 해외 사이트에서는 루피 조로가 패왕색을 사용할 때 나온, 심지어 조로가 쳐다보는 장면이 아닌데도 나온 의태어인 만큼 오다쌤이 상디에게 의태어를 사용했다는 건 패왕색 떡밥이 아닐까 이야기를 합니다. 또한 해외 사이트에서는 다른 장면에서도 상디 패왕색 떡밥을 이야기하는데 그건 바로 100권의 표지입니다. 100권의 표지는 99권, 101권과 함께 이어져 있는 표지로 여러 사람이 함께 그려져 있지만 100권에서는 에이스, 루피, 야마토, 조로, 상디만 그려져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목할 건 현재 루피, 야마토, 에이스는 패왕색을 가지고 있다고 공식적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조로는 많은 사람들이 패왕색 패기 사용 가능성이 높다고 이야기합니다. 해외 사이트에서는 일단 조로가 패왕색 패기 사용자를 전제로 이야기하는데, 조로 패왕색이 맞다면 오다쌤이 100권 표지에 그린 5명 중 4명이 모두 패왕색 사용자입니다. 그렇다면 해외 사이트는 굳이 패왕색이 없는 상디를 함께 왜 그렸을까라고 이야기하죠. 생각해보면 대부분 해적단이 선장, 그리고 선장을 보좌하는 3명의 간부로 표현되는데, 현재 루피 해적단 간부는 조로 상디라기보다는 이제 조로 상디 징베입니다. 100권에서 루피를 보좌하는 간부를 그리는 거라면 징베도 함께 그리는 게 더 어울리긴 하죠. 즉 해외 사이트에서는 오다쌤이 100권 표지를 통해 패왕색 패기 사용자 떡밥을 남긴 게 아닐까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 오다쌤이 100권 표지에 패왕색 패기 보유자 5명을 그리며 조로 상디의 패왕색 떡밥을 남겨놓은 게 아니냐는 거죠. 또한 이 해외 사이트에서는 레일리가 패왕색을 사용할 때를 또 이야기합니다. 레일리가 패왕색을 사용할 때 많은 밀짚모자 해적단 중 제대로 클로즈업된 건 루피, 조로, 상디뿐입니다. 즉 이 또한 3명 모두 패왕색 사용자가 된다는 떡밥이 아닐까라는 거죠. 사실 이번 가설은 분명하게 어느 정도 가능성은 있지만 아직은 근거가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분명하게 조로는 기백으로 모네를 못 움직이게 했던 거라든지, 패왕색을 사용해 카이도에게 상처를 주었다든지, 조로는 패왕색 사용할 수도 있겠다라는 근거가 있지만 상디는 그런 장면은 아직 없었죠. 다만 최근 저는 1031화에서 조로와 상디의 관계를 보면서 저는 상디 패왕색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1031화에서 조로와 상디는 진짜 티격태격하는 영혼의 라이벌 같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즉, 저는 조로가 패왕색을 가지고 있다면 라이벌답게 상디 역시 패왕색을 가져야 한다고 봅니다. 다시 말해 이 둘의 관계는 한 명이 너무 강하면 라이벌일 수가 없다는 겁니다. 만약에 조로가 패왕색을 가진다면 상디와의 차이가 너무 납니다. 루피가 패왕색을 담으면서 카이도를 제대로 공격한 것처럼, 패왕색을 담은 공격은 소수의 강자만 강하다고 말한 카이도의 말처럼 원피스 세계관에서 패왕색을 가지면 강함에서 큰 차이가 난다고 봅니다.
근데 조로가 패왕색을 가지고 상디는 못 가진다면 이 둘이 진짜 라이벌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즉, 저는 조로가 패왕색이 없다면 상디도 패왕색이 없겠지만 조로가 패왕색이 있다면 상디도 충분히 패왕색이 있어야 이 관계가 가능하다는 거죠. 물론 거프 로저나 샹크스 미호크도 라이벌이지만 거프와 미호크는 패왕색이 없기는 합니다. 다만 현재도 상디가 조로에게 밀리는 것처럼 나오는데 아무리 혈통인자를 발현해도 패왕색까지 가지는 조로를 라이벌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다만 저는 조로가 지금은 패왕색을 가지고 있지 않다고 봅니다. 참고로 저는 조로가 카이도를 벨 때 사용한 패왕색은 엠마에 담긴 오뎅의 패왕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흑도 떡밥 때문입니다. 흑도의 특징은 계속해서 흑색인 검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일시적으로 검사의 패기에 의해 무장색이 입혀지면 그 검은 흑도로 변합니다. 다만 일시적으로 생성된 흑도는 검사의 무장색 사용 유무에 따라 다시 해제되어 보통 검으로 되돌아가게 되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검사가 강하다고 영구 흑도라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흑도를 가지고 있는 미호크 류마 역시 강자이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검사 샹크스나 레일리는 흑도가 아니죠. 즉 최강자라고 흑도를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흑도에는 뭔가 비밀이 있다는 거죠. 근데 이번 와노쿠니에서 규키마루가 흑도에 대한 단서를 주었는데 슈스이는 류마 생전에 치열한 싸움 끝에 흑도가 되었다고 했습니다. 저는 흑도란 해당 검사가 죽으면서 검에 영혼이 들어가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즉 해당 검사의 영혼이 죽으면서 해당 검사의 영혼이 해당 검에 담기며 영혼의 패기가 검에 담기는 게 아닐까라는 거죠. 일본에 실제로 존재했던 사무라이들에게 검이란 건 자신의 혼입니다. 또한 와노쿠니에서도 사무라이가 죽으면 그 무덤에 검을 꽂아주죠. 또한 규키마루는 아주 수상한 말을 했습니다. 전장에서는 죽은 동료의 칼을 쥐고 전진한다. 칼에 깃든 혼이 사무라이를 강하게 만들기 때문이다. 즉 죽은 동료의 칼에는 동료의 혼이 깃들기 때문에 그 검이 더 강하다는 거죠. 다시 말해 검의 선대 사용자가 죽으면서 영혼이 깃든다는 거죠. 단 흑도는 좀 더 다른 원리라고 보는데 흑도는 선대 사용자의 영혼이 깃들어야 되고 그 영혼의 패기가 발산돼야 흑도가 되는 거 아닐까요? 즉 그래서 흑도는 흔하지 않은 거 아닐까요? 그 영혼의 패왕색 패기가 사용돼야 되기 때문이죠. 이 가설에 힘을 주는 장면이 있는데 원피스 1002화에서 카이도는 조로가 들고 있는 엠마에게서 오뎅의 기척이 실려있다고 했습니다. 제 가설이 맞다면 엠마에게는 오뎅의 영혼이 깃들어 있으며 이 과정에서 카이도가 엠마에게서 오뎅의 기척을 느꼈다고 봅니다.
즉, 조로가 패왕색을 사용할 때 누군가를 째려보며 나오는 이 의태어는 검에서 나온 게 아닐까라는 거죠. 다만 계속해서 조로에게서 패왕색 떡밥이 나온 만큼 추후에 조로가 패왕색을 사용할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상디는 조로보다 좀 더 추후에 패왕색을 사용하면 다시 또 조로를 따라잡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요? 여러분은 해외 사이트 가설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조로가 패왕색이 있다면 상디도 패왕색을 가지고 있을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